안녕하세요. Sncurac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전통매듭 중에서 네쪽매듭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해볼 건데요. 생쪽매듭이랑 비슷하지만 좀 다르게 생긴 네쪽매듭입니다. 네쪽매듭을 포인트로 하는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저는 조금 쉽게 보시게 좀 굵은 줄을 이용했는데요. 굵은 어, 삼 밀리미터 파라코드를 준비했는데, 하시는 분들은 가죽끈이나 아니면은 좀 더 가는 왁스코드를 이용하면 깜찍하게 예쁜 팔찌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시작을 해볼게요. 삼 밀리미터짜리 파라코드는 약 백 센티미터 정도 준비를 했고요. 반을 접어서 저는 이제 고리 형태로 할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이제 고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도래 매듭을 하나 하겠습니다. 자, 도래 매듭. 자, 도래 매듭 해볼게요. 자, 이렇게 X자 모양으로 나옵니다. 자, 도래 매듭 동영상도 한번 다시 확인하시면 좀 하시기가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중간점에다가 이제 네쪽매듭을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방법은 당초 매듭이랑 비슷해요. 자, 각각의 끈을 양쪽으로 이렇게 하시고, 끈목 하나는 위로 올려주시고 하나는 밑으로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돼요. 자, 위로 올라온 것은 그대로 구멍 속으로 들어가고 아래에 있는 것도 그대로 구멍 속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위로 나와 있는 것은 밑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밑으로 들어간 것은 올라와서 위로 지나갑니다. 이렇게.
자, 이제 꽃잎이 두 개가 있는데 꽃잎이 네 개거든요. 자, 세 번째 꽃잎을 만들겠습니다. 자, 세 번째 꽃잎은 이것으로 꽃잎을 만듭니다. 조금 여유 있게 해놓게요. 자, 이 부분을 자, 이렇게 비틀어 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리고 비틀어준 꽃잎 속으로 자, 이 끝목을 집어넣어 주세요. 끝목을. 자, 이렇게 뒤로 들어가서 이 끈은 어디로 가냐면, 자, 이 뒷모습을 보시면, 뒷모습을 보시면 그대로 보시면 가로로 두 개 지나가는 게 있는데요. 이 꽃잎 쪽에 있는 가로끈을 통과해서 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빼주세요. 위쪽에 있는 끈을. 자, 그리고 다시 앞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꽃잎이 세 개가 됐고 네 번째 꽃잎 할 겁니다. 이 부분으로 할 거예요. 이 부분으로 조금 여유 있게만 빼놓겠습니다. 자, 여기서 꽃잎을, 자, 아까는 어떻게 돌렸냐 하면은요, 아까랑 반대로 돌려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윗모습이, 자, 우물정의 모양이 나오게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그래서 자, 밑으로 들어간 끈은 자, 위로 나와서, 자, 위로 나와서, 자, 이번에는 요 가로줄 두 줄 중에서 이 바깥쪽에 있는 끝목 아래로 빠져나갑니다. 자, 이렇게 빠져나가고 보면, 자, 여기가 우물 모양이 나오죠? 우물 모양이. 자, 요 모습은 생쪽 매듭과 비슷한데 끈의 구조는 좀 다릅니다. 자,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이 부분을 팔찌로 할 거니까 딱 중앙에다가 이 꽃 모양이 자리를 잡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다음에 여기 날, 여기 꽃잎 부분은 크게 하시고 싶으시면 크게 하셔도 되고요. 조금 줄여주셔도 돼요. 자, 끝목을 줄이는 방법은 시작끈부터 잡아당기면 되겠죠. 자, 이렇게 시작끈부터 잡아당겨 주시면, 그리고 완전히 형태가 만들어지기 전이니까 조금씩 조금씩 당겨주세요. 너무 과하게 하시다 보면 모양이 흐트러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이쪽 끈.
자, 이 끈이 여기서 들어가서 이렇게 가는데 어디로 가는지 모르시면 한번 이렇게 한번 당겨 보세요. 그러면 당기는 쪽이 끈목이 지나가는 곳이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어디로 가는지 이렇게 한번 당겨 볼게요. 그랬더니 이쪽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깜찍한 꽃 모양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손목의 둘레에 맞게 여기다가 제가 연봉 매듭을 할 거예요. 연봉 매듭. 그래서 여기다가 고리를 끼울 수 있게. 자, 연봉 매듭, 매듭의 끝에 연봉 매듭 하는 방법도 제가 동영상 그 리스트 중에 있거든요. 매듭의 끈 쪽으로 마지막 쪽에 연봉 매듭을 하는 방법. 자, 끈이 이제 이렇게 한 줄로 우리가 연봉 매듭을 하잖아요. 이 한 줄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가운데가 정 가운데가 오게끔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중앙을 딱 잡으시고, 그 다음에 자, 여기 손바닥 위에다가 이렇게 끝목을 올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끝목을 올려주시고, 자, 감습니다. 중지와 자, 이렇게 검지와 중지 사이를 팔자로 감습니다. 이렇게 팔자로. 그래서 이 부분이 딱 가운데 오게 위치를 하여 두시면 나중에 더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팔자로 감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이 끈은 자, 이 메인의 아래를 지나서 자, 여기로 오시고, 자, 여기를 하기 전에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요 메인을, 메인을 지나서 자, 요거는 처음에 손바닥 위에 올려놨던 끈이에요. 팔자처럼 돌아간 끈은 여기 있고요. 자, 요거 아래를 지나서 자, 이 메인 중심의 아래를 지나서 첫 번째 손가락 밑에서 위로 올라옵니다. 요건 딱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끈은 또 이 중심의 아래를 지나서 두 번째 손가락에 위에서 밑에서 위로 자, 이렇게 빼주세요. 자, 손가락에서 하는 작업은 끝났고요. 자, 이번에 이제 여기서 빼서 자기 자리를 찾아서 한 번 더 넣으셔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바닥에 놓아주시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자, 어떻게 돼 있냐면은요. 자, 이 중심, 자, 이 중심을 요렇게 젖혀보고 요렇게 젖혀보고 하면, 자, 여기에 요거 중심을 둘러싸고 요렇게 타원 모양이 하나 있어요. 이 가운데를 얘가 이렇게 가로질러 가고 있고, 자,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 구멍이 하나 있고 또 젖히면 또 이쪽에 구멍이 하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쪽 구멍에는 이게 들어가고요. 이쪽 구멍에는 왼쪽에 끈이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이제 얘가 들어갈 때는 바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중심을 돌아서 들어가야 돼요. 자, 이 중심을 돌아서 자, 이 구멍 속으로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쪽은 이렇게 돌아서 이쪽에 반대편에 있던 구멍 속으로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이 끈과 자, 이 부분을 양쪽에 이렇게 잡으시고 살금살금 당겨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윗, 윗부분도 이렇게 잡, 잡으시면 자, 이런 연봉 매듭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손, 우리 손목의 둘레만큼의 위치에다 이 연봉 매듭을 옮겨 놓으셔야 되겠죠? 자, 이 부분을 조이는 방법도 마찬가지로 이 끝목이 시작된 부분을 따라서 길이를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대로 자, 이 부분을 이쪽으로 조금 옮길게요. 그러면 자, 여기 들어간 것부터 시작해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들어간 부분이 여기니까 여기를 조금 더 빼주세요. 이제 오른쪽으로 조금 더 옮길 거예요. 그리고 연봉 매듭이 어려우시면 단추 같은 거를 끼우셔도 돼요. 동글동글한 단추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끈. 자, 이쪽 끈이 어디로 갔는지 이렇게 한번 당겨 보시면 보이시죠? 이쪽으로. 자, 이렇게 해서 연봉 매듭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자, 예쁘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나일론 줄 같은 경우에는 잘라서 불마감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본드를 살짝 흘려주셔도 단단하게 굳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를 이제 불질 마감으로 깨끗하게 하시고, 자, 이렇게 끼워주시면 팔찌가 하나 완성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이 조금 고리가 좀 크면 마찬가지로 조금 줄여주시면 돼요. 이게 빠질 정도로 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예쁘고 깜찍한 매듭 팔찌가 하나 완성되었습니다. 복잡하고, 음, 화려한 매듭이 아니라도 이렇게 예쁜 팔찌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